여기서부터 동강을 끼고 자연휴양림까지 그 드라이브 코스가 굉장히 잘 돼 있고요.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가게 됩니다. 이 보인다고 다 도착한 게 아닙니다. 여기서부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꼬불꼬불하고 십 퍼센트 정도의 그 높은 경사를 올라가야 하는데요. 자, 이제 도착입니다. 관리 사무실입니다. 여기에서 자기가 예약한 번호와 간단한 안내사항을 듣고 이동하면 됩니다. 제가 예약한 이 번 데크는 여기에서 가장 전망이 좋다고 하는 곳이고요. 오른쪽에는 전망대가 있습니다. 뒤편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많은 데크들이 눈에 보이시죠? 데크에 대한 설명은 잠시 뒤에 다시 하겠습니다. 설치가 다 끝났으니 멋진 경치를 안주 삼아 맥주 한잔 합니다. 이제 서서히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곳이 이십칠 번부터 삼십 번대 정도의 데크고요. 저 뒤로는 육십칠 번 데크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있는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여기 전체 지도예요. 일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은 화장실과 관리사무실이고요. 이 번은 전망대입니다.
여기가 육 번 데크인데요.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가 전망을 즐기며 식사를 하거나 얘기할 수 있는 마지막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. 저 안쪽부터는 전망이 없다 보니 아무래도 인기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더 조용하게 산속에 있는 느낌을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. 오늘 저의 픽은 정선 하나로마트에서 산 꽃등심입니다. 그리고 이 차로는 정선 군원횟집에서 판매하는 송어를 포장해 왔습니다. 이게 일 킬로그램예요. 만 삼천 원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을 갖고 있는데 제가 후회한 거는 야채들을 안 샀다는 거죠. 눈을 떠보니 이렇게 멋진 경치에 또 한번 감탄합니다. 그렇지만 오늘도 역시 흐리네요. 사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출을 찍고 싶었는데요. 구름이 많이 껴서 그냥 포기하고 말았거든요. 어제도 노을을 못 찍었으니까 나중에 한번 다시 와서 꼭 찍고 싶네요.